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 르노 클리오 이 점 오 디젤 아이코닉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구월이고요. 이만 팔천백팔십칠 킬로미터 검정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, 뛰어난 연비 효율에 있습니다. 리터당 복합 연비 십칠 점 일 킬로미터 나오고요. 실제로는 이제 정속 주행할 경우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는, 아니, 근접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장거리 출퇴근 경우에 있어서 유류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. 자, 대각선 방향 전면부, 옆면, 후측면, 뒷면입니다. 디자인 상-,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쁩니다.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. 키로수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. 키로수 진짜 짧습니다. 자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룸미러 하이패스, 블랙박스 투 채널, 트렁크 방향 깨끗하고요. 휠과 타이어 상태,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르노 클리오 일 점 오 디젤 아이코닉 말씀드리면서요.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신한손해보험이고요. 이만 팔천백팔십칠 킬로미터. 자, 단, 어, 죄송합니다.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르노 클리오 일 점 오 디젤 아이코닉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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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, 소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르노 클리오 삼삼영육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